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볼 때마다 그런 것 같아. 나중에 이 미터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 이 미터 됐으면 좋겠네요.
다시 한 번 더 환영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대전 동구민들 그리고 대전 시민 여러분들 또 일찍부터 걸어내신 팬분들 계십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어, 어, 시민 여러분, 그리고 또 오늘 많이 와주신 우리 우총 여러분, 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민호특공대도 많이 흔들어 주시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 보니까 수식어가 너무 많아요. 우주총동원, 심쿵의 동원, 무조건 동원패. 뭐라고 불렀을 때 가장 좋아요?
그래도 어, 뭐 팬, 팬분들 한번 해볼까요? 시작! 요거를 할 때 아무래도 조금 더 좋진 않나. 네.
잘생겼다 정동원.
역사 정동원.
네.
자, 한 번 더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시작! 아, 감사합니다. 요거를 행사 다니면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 제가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행사 갈 때 이제 거기 시민분들이나 관객분들까지 다 같이 이걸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느새 이게 유행어가 됐어요. 네.
아, 네. <laughs> 정동원 씨 잘생겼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노래도 잘하지요? 퍼포먼스도 멋지죠? 자, 그러면 그 멋진 무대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곡인가요?
네, 어, 다음 무대는 또 여러분이 박수도 같이 박자에 맞춰서 어, 힘껏 쳐주셔야 되는 그런 노래인데요. 다음 곡은 누가 울어라는 노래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손이 조금 풀리셨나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어, 제가 좀 힘이 들어요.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물 한 모금만 먹고 할게요. 자, 자, 어, 이거 방금 아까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연습했었잖아요. 제가 물 마실 때 항상 이 뻘쭘하니까 잘생겼다 정동원을 크게 외쳐주시는데 여러분 제가 물 한 오 초 만에 마실 테니까 조금만 해주세요. 시작! 오 초만 더.
감사합니다. 자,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어, 춤을 추셔도 되고 조금 이래 움직여야 되는, 어, 그리고 구호를 크게 외쳐주셔야 되는 그런 노래인데요. 다음 곡이 이제 내 마음속 최고라는 노래인데요. 어, 딱 여러분이 두 가지 단어만 외워주시면 돼요. 정동원, 사랑해. 어, 요, 요 두 개를 <laughs> 여러분이 크게 외쳐주시면 되는데, 자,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쉬워요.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자, 요거 이제 앞에서 하는 거 들으셨죠? 뒤에 분들. 자, 요거를 다 같이 크게 제가 마이크 넘길 때마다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곡 내 마음속 최고 들려드리겠습니다. 함성! 감사합니다. 자, 자 이제 좀 또 힘드네요. 자, 시작! 감사합니다. 와. 음. 자, 이제 아, 숨을 왜 이렇게 차지? <laughs> 조금만 제가 멘트하면서 시간을 조금만 끌 테니까 여러분, 어, 제가 뭐 재미없는 말해도 박수 많이 쳐주셔야 돼요. 어, 일단 되게 숨이 찬데요, 지금. 어, 자, 오 초만. <laughs> 자, 됐습니다. 네. 오늘 또 이제 이 많은 분들이 어, 가... <laughs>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내 마음속 최고 정동원 사랑해도 너무 크게 외쳐주시고 또 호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오늘 흥분을 해가지고 소리 질러만 한 네 번 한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너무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어, 그래도 오늘 되게 기분이 좋네요. 네. 자, 어, 이제 행사에서 항상 마지막 순서에 댄스 메들리를 하는데요. 메들리 곡을 하는데 그게 오빠 메들리라고 하거든요. 이제 팬분들이 저보고 오빠라고 불러주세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해줘요. 여동생들이라고. 네.
자, 여기 계신 우리 여동생분들, 오늘 하루만 저보다 나이가 많더라도 저보고 오빠라고 크게 외쳐주셔야 마지막 순서에 노래가 스타트 될 겁니다. 자, 연습 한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오빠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오늘 남동생분들도 많이 오셨네. 그러면 오빠 할 때 남동생분들은 형아라고 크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조금 더 크게 가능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저는 마지막 오빠 메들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